안녕하세요. 종종 사기도 잘 당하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료입니다. 자, 우리 감독님 이 나무 기억하십니까?
많이 등장했던 나무 아니에요? 초반에.
초반에 많이 등장한 게 아니고, 예, 많은 사람들이 봤던 나무죠.
많은 사람들이 본
어, 오늘 아침에, 오늘 삼월 이일인데 오늘 아침에 이 가지정리 작업을 좀 했습니다. 어때요? 나무가 좀 꼴이 납니까?
저기 상처가 더 유난히 눈에 띄네.
예. 예.
탄
아마 처음에 이 나무 관련 영상이 올라온 것이 아마 오 년 전? 음.
더 된 것 같네.
그래요? 음.
모르겠.
저 지금 요즘 최근에 확인한 바 없어서, 어, 그런데 우리 예솔분재원 이 채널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겁니다. 대, 대략 얼마 정도라고 기억하세요?
글쎄요.
음. 어, 근데 이 나무를 보면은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이, 이 나무를, 어, 나중에 취목용으로 쓰겠다라고 해서 작년에 아마 취목하면서 영상을 찍었던가 어쨌든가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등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이 아마 최종 완결편이 되지 않을까. 자, 첫째 이제 이 나무는 사기당한 분재, 예, 이, 그 나무죠. 어. 근데 이 지금 그러고 나서 오 년이 경과했는데 이 썩은 자리가 아주 명확해져 버렸죠, 이제.
네.
음. 그때 이제 제가 이게 껍질 벗기면서 이 충격받는 그 비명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어, 멀쩡한 나무가 이렇게 손대니까 막 부서져 갖고, 어, 그렇게 했던 나무인데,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나무를 취목을 따기 위해서 몇 년을 배양을 했는 거니 오 년을 배양을 했어요. 오 년 배양을 하고 나서 이제 이게 취목을 했는데, 이, 그 가져올 당시 이게 분갈이도 하지 않고 이후로 그 분 그대로 썼고, 이 플라스틱 분의 장점이 그거거든요. 좀 분갈이 오래 안 해도 됩니다. 음. 그렇게 했는데 나무 세력은 엄청나게 좋아졌죠.
그죠.
예, 그러면은 이건 딱 두 가지 힘이에요. 하나는 예솔표 액비. 어. 지금도 이렇게 어떻게 주문을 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 댓글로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예솔분재원 홈페이지 통해서도 되고, 그 다음에 제 전화번호 아시는 분들은 그냥 전화번호, 전화로 주문하셔도 되고. 음, 근데 어쨌든,
전화번호를 어디에다가 공개해놨어요?
어, 이, 아니요, 더보기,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은 더보기를 이렇게 있거든요.
커뮤니티 거기에 공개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점 세 개 찍어서 거기 누르면 밑에 이렇게 서명한 라인이 쭉 나와요. 거기에 보면은 제 전화번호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어쨌든 이 나무가 사기당한 만큼 저한테 돌려준 것도 굉장히, 예, 저한테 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첫 번째로는,
오히려 사기당해서 도움을 줬네?
예, 사기당해서 도움을 줬는데, 그러니까 인생 몰라요. 아, 이 나무가 첫 번째 도움을 준 것은 우리 분재 채널을 갖다가 홍보하는데 엄청난 그 도움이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자기, 아, 뭐, 어쨌든 그 내용은 다 사실이니까, 만약에 이제 그, 뭐, 내가 당사자가 누구다라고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으니까, 뭐, 명예훼손이나 뭐 이런 걸로 그 고발당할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분한테서 이 영상이 나오고, 이, 아, 이 나무를 팔고, 아, 아, 아니죠.
자극적인 <laughs> 작업한 아닌가요?
나무를 팔고 그 값을 주지 않고, 그 다음에 이 나무는 맡기고 가갖고 이걸로 퉁치는 그런 듯한, 뭐 하여튼, 이게 원래 이제 받고 퉁치자는 것이 아니라 이 나무는 좀 나무가 그럴듯 하니까 좀 관리해달라고 맡겼던 나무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돈을 정해진 날짜에 입금하지 않으니까 몇 번 전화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 기억에 남는 것은 그분이 아마 우리 그 감독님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그 이후로 또 종종 카톡 오고 그랬었죠. 기억 안 납니까?
아, 예, 하도 오래된 일이라.
예, 그, 예, 카톡도 오고, 어, 어,
그랬던 것도 같아요. 아니, 카톡이 왔다기보다는 무슨 단체로 보내는 거 있잖아요.
예.
뭐, 뭐 그림이라든가 뭐 돈 문장이라든가.
아, 단체, 카톡은, 아니, 아니요. 카톡은 단체로 안 보내집니다. 대화방에 초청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일 대일로 보내야 되고, 단체로 보낼 때는 별도 그 프로그램을 사야 돼요. 음.
그럼 그걸 해야지.
예, 그렇게 하기도 했고, 뭐, 하여튼, 이후로 돈을 갚는다든가, 이후 이 영상이 나오고 나서 일체 지금은 소식이 없기 때문에, 뭐, 어, 그러기는 한데, 어쨌든, 그, 영, 이 영상이 나오고 나서 이 분재 채널이 아주 빠르게 성장하는 바탕이 되었죠. 우리가 분재티비에서 분재 채널로 그때 갈아탔잖아요.
네.
음, 그 과정에서 이제 이 나무가 처음으로 나갔었는데, 지금 아마 제가 짐작으로, 어림짐작으로 아마 오십육만 회 정도, 어, 기록을 했으니까, 저, 거기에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도 아마 그 나무 가격은 충분히 했을 겁니다. 음, 충분히 했고, <laughs> 우리 통장으로 안 들어오고 이제 우리 딸내미 통장으로 다 들어가기는 했지만은, 어쨌든, 어, 그렇게 됐죠.
비록 우리 <laughs> 통장으로 들었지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참 세상 일은 모르는 것이다 라는 말을 저도 어쩔 수 없이 요 단계에서 쓸 수밖에는 없어요. 그의 나무가 어, 우리 채널을 갖다 성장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사기 당함으로 해서 어, 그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던 이 계기가 됐던 것이 이제 바로 요 나무였죠. 물론 이제 거기에 사연이 있고 스토리가 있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겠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나무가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아, 예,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어떻게 잘 뿌리 나왔어요?
아, 당연히 이제 이 수관부는 뿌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조금 약한 것이, 아, 요거, 요거 정도가 조금 약한데, 어, 나무 세력이 좋으니까 아마 활착이 잘 될 거예요. 어, 이제 뭐 이제 이 다른 때하고는 다르게 이제 조금 별난 방법으로 여기서 한번 그 벗겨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나무를 보고 깨달은 것이, 이 나무를 볼 때마다 뭔 생각이 났는 분이, 아이, 저 사기당한 나무 하면서 이제 제가 사실 이렇게 사람 얼굴 잘 기억 못 하잖아요. 우리 감독님만큼. 음, 그래서 이 일주일 전에 왔다 가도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 분재원 오신 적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그 황당해하는 표정으로 다시 쳐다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솔에 매일 오시지 않고 <laughs> 일주일씩 오더라도 일 년 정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얼굴을 잘 기억을 못 합니다. 음. 저도 그러고 우리 감독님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천상 이 장사꾼 체질은 못 되는가 봐요. 예. 그 장사꾼이 가장 갖춰야 할 덕목 일 순위가 예, 고객의 얼굴 딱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자주 보는 얼굴이 아니면은 참 기억을 못합니다.
딱 알아보는 건데.
그래서 제가 학교에 있을 때도 학생들한테 방학할 때 혹시 개학하고 나서 내가 얼굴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내가 이름을 잊어버려서 그런 거니까, 음? 누구라고 얘기해라 라고 미리 당부를 해놔야 될 정도로 이 눈 시각으로 보는 그 기억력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하여튼 안면 인식 장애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마음을 고, 그 뭐라 그럴까 좀 뭐라 그럴까 그 했었는데, 언젠가 이제 어머님을 모시고 그 어디를 가면서 한번 무-, 어떻게 하다가 그 말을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 제 잘못이 아니었더라고요.
유전이요?
아니요, 못해. 뭐 유전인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어머니의 그걸 그대로 물려받았더라고요. 어머니도 이제 그러길래 제가 퍽 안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근데 이 나무를 볼 때마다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사기당한 나무, 사기당한 나무. 근데 이 영상은 이제 그 맺힌 것이 있으면 우리가 풀어야 되잖아요. 그 해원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나무가 존재할 할 때마다 저는 이제 그걸 떠올렸었잖아요. 근데 이 나무가 사라지면요, 어, 어렴풋하게 이제 그런 적이 있었지.
음.
물론 영상으로는 남지만, 영상으로는 남아 있겠지만은 제 머릿속에서는 아마 볼 때마다 그 영상을 제가 항상 보는 건 아니니까, 어, 볼 때마다 아, 저 사기당한 나무인데, 또 손질할 때마다 이거 사, 예, 예, 음, 아니, 아니죠.
아, 이제 이 그, 그, 뭐야, 세지소사가 잘 자라면, 이쁘게 자라면,
아니요, 아니요. 거기까지 안, 너무 많이 나가셨어요, 이번에는.
그러면,
예. 어쨌든 이 나무가 이제 올해 당장은, 이번 당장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남아있는 가지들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취목을 걸어야 되거든요.
음, 그 있으니까. 어,
그러면 이제 아마 내년이면은 하는데, 내년까지 이거 울거먹기는 우리도 좀 양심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마지막 영상이다, 이 나무에 관련된, 예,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 나무가 사라짐으로 해서, 예?
그래요. 응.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원, 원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소멸되지 않을까.
아, 그런, 벌써 이미 다 소멸된 거 아니에요?
소멸됐는데 이 나무를 볼 때마다 생각이 난다라는 얘기죠.
응. 또 생각은 난다고?
<laughs> 예, 그 물건이, 그러니까 그 맛, 뭐야, 그 당근 같은 데 보면은 전 남자친구가 준 물건이다, 선물한 것이다 하면서 그 당근 올라오잖아요. 백이십에서 다 판다고 헐갑에. 못 봤어요?
응, 그렇죠.
예, 예, 촌, 촌에 살다 보니까 촌에 사는 그 주변 마을만 나오니까 그래요. 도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 피씨로 보면 많이 나와요. 어쨌든 그러듯이 물건 자체가 사라짐으로 해서 이제 그걸 환기시킬 수 있는 횟수는 엄청나게 줄어들 것이고 또 희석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금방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뭔 얘기가, 뭐가 나오느냐. 자, 세지소사가 이 여기서 취목다는 것이 어디 가서 잘 크면은 그걸로 때우지 않겠느냐. 어, 그 나무를 볼 때마다 그럴 것 아니냐. 지금 그 말하고 싶었죠?
아니요.
응.
얘가 이제 오히려 더 좋은 감정을 느끼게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지.
네. 아, 근데 사실 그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해?
이 나무가 잘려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활착하면은 이제 많은 나무들 통해 섞여버리잖아요.
응.
어떤 나무가, <laughs> 어떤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모릅니다.
아이, 누가 뭔 나무인지 몰라, 이제.
음. 예.
그니까, 이제 그럴 거라고요.
예. 어떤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거 사기당한 나무에서 떼어낸 거지 하고 기억을 하신다라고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이, 이 안면 인식 장애가 있다라고 말한 이 우리 감독님의 말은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안면 인식 장애와 나무를 알아보는 거는 다르죠.
같은, 저는 비슷해요. 저 같은 경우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안면 인식 장애라고 하지 않고 시각적 기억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자, 그 시각적 기억력의 문제를 심각하게 안고 있는 제가 이렇게 그 분재를 하고 있다. 어, 분재라고 보면은,
나보다 더 잘 기억하던데, 나무 어디에서 봤던 나무다.
예,
아, 누가, 누가 가, 소장하고 있던 나무다 이런 거.
예, 예. 나무가 워낙 독특하고 이쁜 나무들만 기억을 하죠. 제가 산 나무도 기억 못 해가지고 우리 부감독, 예, 우리 부감독하고, 예, 우리 부감독하고 얘기하면서 이거 내 나무요, 부감독 나무요 섞여버리면은, 예, 그래서 물어봐갖고 확인을 해야 되는 일이 종종 생기기도 해요.
하긴 나보다 더 그 관심이 많으니까. 응.
워낙 독특하고 좋은 나무들은 기억을 하는데, 예, 전부 그런 건 아닙니다. 뿌리도 진짜 이쁘게 많이 났죠.
음. 근데 잘라내고 그 긁으면 낫지 않을까요?
자, 아, 아, 이걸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이, 제가 이게 죽은 사람 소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잖아요.
거기서 하는 것보다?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예. 그러면 뭐 잘라지 뭐. 그냥 안 잘리는데? 예, 파추카포를 쓸까요?
와, 잘 잘라서
이게 파추카포를 쓰면은 기계톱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이게, 이게 취목단 여기서 이렇게 자르잖아.
응.
근데 모든 나무를 일률적으로 그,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엉뚱하게 뿌리 위를 잘라가지고 버리는 나무가 한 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 그런 나무 이렇게 이 털고 있으면은 진짜 아까워요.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이 나무들을 갖다 하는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 나무 오 년 키우면은 사기당한 나무
깜비 나와.
<laughs> 값이 나옵니다. 어, 이건 보너스예요. 어, 어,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은 제가 가만히 앉아서 떼돈을 버는 이 남자가 되겠죠. 근데 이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저한테 그렇게 많은 그 의식을 주지는 않더라고요. 보면, 예, 예, 보면은 이 저한테 너 자만하지 마라, 응?
행운을 주진 않아요?
하면서 진짜 그 알토란 같은 제 시간을 허비하게 만드는 나무들도 하나씩 나와요. 자, 이 나무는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저, 제가 세지소사 좋은 것들만 골라갖고 자꾸 이 영상을 찍으니까 이 모든 나무들이 딱 나올 때부터 나무가 완벽하게 다 이 나무처럼, 이 나무는 거의 지금 거의 손볼 틈, 손볼 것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이것도 손볼 것이 물론 있긴 하지만, 예, 틀 자체가 괜찮은데 요런 나무들은 어, 예, 근데 이제 이놈이 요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응. 좋은 거죠. 음, 괜찮아요. 음, 있긴 한데 틀 자체가 나, 좋게 나와서 애매하고 또 답을 좀 한참 찾아야 돼. 예.
그래갖고 이렇게 나와갖고 약간 추리 형태로 이렇게 심어져야 되는 나무인데, 그러면 이렇게 철사를 걸어야 되잖아요.
열리고
근데 이제 철사를 안 걸고 그냥 이렇게 떼어내는 순간부터 나무들이 이렇게, 예, 나무들이 이렇게 이쁜 나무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작품이 되어버린
음.
어느 정도는 나무에서 이렇게 같이 정리를 하니까 나오는 나무니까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제가 나무를 이렇게 선택을 할 때 보는 이 틀이 이런 움직임, 흐름 이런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나무는 아주 최고급 소재는 안 돼요. 음. 요건 예술에서 말하는 세제소사 삼 등품입니다. 이게 무늬목으로 키워보겠다라고 지금 이 밑에서 취목을 딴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따면 모양목이고 여기서 따면 무늬목인데, 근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무늬목, 모양목으로 오히려 차라리 땄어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이건 또 키우다가, 예, 또, 또, 또 따야 됩니다.
키우다가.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짝바짝 딸 수 없는 것이 이 나무 한번 가까이 한번 봐보세요. 이 나무 보고 또 몇 가지, 아주 몇 개가 있는데 여기 철사 자국 보이죠? 다 아물었다라고 해도 이렇게 철사 자국이 남아요.
어.
어, 여기도 남고, 예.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 흙 속에 파묻히는 부분이니까.
아, 흙속에 파묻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키워왔던 세월은 무조건 버려야 돼요.
그렇죠.
예. 여기서 취목을 따야 됩니다. 이제 이 나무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렸어요.
음.
이 나무도 지금 분세화를 제가 얼추 짐작하기에 이십, 삼십 년 음, 된 나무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오 년을 정도를 더 이 배양을 해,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일단 나무 만드는 스타일이 예술 스타일이 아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예, 취목 딸 만한 그런 것들이 예, 없었어요.
가지가 없었고.
지금 이 나무도 아마 무늬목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땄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따면은 따도 됐는데, 어, 조금 이렇게 예, 예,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키워봐야
그 무늬목으로 따더라도 이제 요 놈은 날아가고 요 놈 떨어지고 이렇게 해갖고 해야지, 이게 무늬목으로서는 이게 너무 높거든요. 그럼 부감독 같은 경우는 이놈 또 취목 따자고 덤빌 겁니다.
음.
예. 안 봐도 비디오예요. 지금 수간부인데 이 수간부가 나무가 제가 볼 때 못해요. 좀 이렇게 손대야 될 거, 예, 예.
다른 수간부에 비해서
나무가 기본 틀이 이렇게 잡혀져 있었기 때문에 천하의 예술지기가 나무를 만든다라고 해도, 어, 어. 나무를 갖다가 명품으로 만드는 데는 조금 지장이 있을 것 같아요. 같아요. 이제 이놈을 만들고, 이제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예, 이놈이 이제 이렇게 서가지고 이 공간을 갖다 채워주면서 어떻게 하면 나올 것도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그래도 여태까지 딴 것 중에서는 제일 자세가 잘 나온 것 같은데?
예. 처음에 땄던 나무가 제, 저는 이제, 예, 괜찮고, 두 번째 땄던 나무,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세 번째, 삼 등인데,
그런가? 근데 그거 왜 뒤에 들어?
예,
아, 그걸 왜 잘라내요?
이거요?
네.
이것은 이제, 여, 취목을 아마 땄으면 여기서 땄, 땄, 땄겠죠? 여긴 뿌리 밑에서 붙어 있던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제가 톱질을 잘못 못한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명품 하나가 지금, 예, 미래의 명품 하나가 지금 잘려나가는 거예요, 지금.
왜 그랬어, 진짜. 왜 그랬어?
제가 하는 짓이 다 그렇습니다.
왜 그래?
<laughs> 아이, 자꾸 뭐라고 하지 말아요. 그래도 기 죽었는데, 응?
키가 왜 죽었는데?
아이, 그 감독님이 옆에 자꾸 뭐라고 하니까 제가 기가 죽지, 기가 살겠어요?
키가 죽은 사람의 자세예요?
예. 전 기 죽으면 그렇게 합니다. 음. 자, 요 나무, 이렇게 해갖고 수안부 이렇게 세 개를 땄고, 어, 이 나무를 이제, 아, 아, 내가 다섯 개, 다섯 개.
네 개를 따고. 네 개, 네 개 아니에요? 다섯 개 쓰더라고요.
어, 다섯 개 따가지고, 어, 이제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분올림을 하는데, 어, 이게 나무 분올림하는 영상은 제가 이 마지막, 아, 마, 여러 번 올렸으니까 마지막 화면에다가, 아, 마지막 화면에다가 이어서 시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끝까지 보면은 이 추천 영상 나오잖아요.
여러 번 올렸으니까.
거기다 연, 연결을 해 놓을 테니까 이제 그렇게 봐주시고. 어, 근데 이제 이 나무 이리로 다시 돌아오면은 나무가 사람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이게 보면은 누 어떻게 관리하느냐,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깊은 상처를 안고도 나무가 성장을 합니다.
음.
이 여기 다 썩어 가지고 이렇게 했어도 요 가지들 아, 오 년간 배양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데 결국은 이게 뭔고니 관리의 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관리의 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여기에서 상처 치료를 했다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썩어 내려가는 일은 없었겠죠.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이 썩어 내려가는 것이 단순하게 보기 싫게 썩어 내려가는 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뭐냐, 이게 썩어가면서 여기서 온갖 벌레들이 다 기생을 해요.
음, 음,
벌레들이. 예.
이, 그래서 이제 그 더 썩, 더 이상 썩지 말라고 석유융합제를 이제 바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썩어가는 것 자체 이 부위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그 혹시 여러분 식사하는데 이 영상 보신다고 그러면 좀 미안한 말인데, 시체가 썩어가는 데서 사람이 살 수 없잖아요. 그러듯이 얘가 이렇게 썩어 나가면서 여기서 뿜어내는 것이 완전히 차라리 썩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썩어가지고 이거면은 이것이 이제 다시 또 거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사나무가 필요한 영양분은 사실 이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이렇게 썩어가는 과정에서 뭐가 생기는 거니, 여기에 온갖 벌레가 다 생기고 독소가 생긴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요게 또 보기에 깔끔하고 예쁘지는 않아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사리를 처리하는 나무는 그래서 예술적으로 이렇게 깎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보기 좋게 만들잖아요. 근데 이 소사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물론 소사 중에서도 이 사리가 기가 막히게 들어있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음, 저도 제 눈으로 봤어요. 그래서 언제 한번 영상 찍으려고 지금 마음은 먹고 있는데, 가까운 데 계시는 분이라 그러는데, 어쨌든 이 소사 강한 생명력이, 저는 소사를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우리나라의 서민들, 음, 민중들 떠올리는데, 그 민중들 중에는 위대한 사람도 있지만은 이렇게 많은 나무들이 이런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음, 상처를 안고 살아가면서 이 상처 때문에 죽는 나무도 있고 죽는 사람도 있고, 이 상처를 극복하고서 이제 이렇게 또 환, 다시 한번 환골탈태를 해가지고 도약을 꿈꾸는 나무들도 있고, 결국 이 나무가 얼마만큼 이 건강한 생명력을 갖고 살아가느냐, 이건 화-, 나무한테는 절대적으로 환경은 문제겠지만은 사람 같은 경우는 의지 문제겠죠. 자, 그나저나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고민하는 문제는 이제 요겁니다. 요거. 요거. 여기 한번 보-, 영상 가까이 보여, 보여주실래요?
어떤 부분?
요거요. 요게 지금 좀, 예, 굵어요.
혹처럼 나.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따려고 보면은 이제 이 나무처럼 만약에 이렇게 철사 감은 자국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면은, 예, 여기서 딸 수밖에 없잖아요.
그 긴 부분에서
근데 이 나무는 다행인 것이 요 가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얘는 화-, 얘는 정면으로 잡으면은 얘는 하나 따는데 이게 지금 손가락 크기도 다 굵거든요.
아, 그럼 내 생각에는 그냥 하나씩 따는 게 낫지 않을까.
예. 근데 이거 한번 예, 이거, 아니, 이보다 더 굵은 나무도 취목이 돼요.
실험을 해봐? 네.
그러니까 우리, 아, 이제 못 팔죠.
아니 근데 그게 아무로졌냐 이 말이에요.
<laughs> 나중에 뿌리 분갈이 해서 상처가 완전히 아물어졌으면 팔아도, 예, 그, 그, 예, 그런 경험은 아직 없기 때문에 시험 삼아서 한번 이거 한번 따보고, 올해 이제 이거 취목 따가지고 내년에 이 나무는, 나머지는 이제 어디로 들어가는 거니?
그러니까 그런 경험은 아직 없다 이 말이에요. 난로 안에 <laughs>
난로 속으로 들어가야 되죠. 난로 속으로 들어가고 이 안에 있던 수많은 벌레들, 음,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이제 안녕히 하겠죠.
원래도 같이 안녕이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 나무를 취, 천해로 만들기 위해서 가지를 철사도 걸고 어쩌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없습니다. 어떤 가지였는지. 요거, 요거였을까요?
그건가? 어.
여기서 취목을 따가지고 이렇게 내리려고?
음, 그래 그런 거 그랬을 것 같은데.
음, 그랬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여기가 현해로 가려고 그러면 더 꼬부라졌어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더 그 뭐지 쫙 잡 당기면 되지 않을까?
음, 음.
일 년 동안.
아, 뭐 하여튼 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되든, 어, 뭐 세지소사가 되겠죠. 취목을 따면은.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사기당한 나무 분재 최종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이제 빨리 끝내요. 너무 <laughs> 길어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